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에, 이 시간에는 계룡산 갑사 관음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갑사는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 계룡산에 있는 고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인 마곡사에도, 마곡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사백이십 년 백제 구이신왕 원년에 아도화상이 창건했다는 아주 백제 고찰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그런 거는 전부 줄이고 주련에 관한 이야기만 하기로 합니다. 갑사 관음전에는 이 사진에 보는 것과 같이 아주 달필로 쓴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아주 잘 쓰는 명필이고 이만한 글씨를 쓰는 사람이 아마 근세에는 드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한번 명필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에, 그러면 한 줄씩 읽어보면서 해석을 합니다. 무의심내 기자심이라. 에, 무의란 말은 유의의 반대입니다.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는, 없다는 뜻, 에, 그런 뜻이고요. 에, 심내란 말은 마음 안이라는 뜻입니다. 어, 기는 일어날 기자고, 에, 비심은 에, 자비로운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는, 이거는 관세음보살이 아무것도 하는 것 같지 않지만은 그 마음 속에는 항상 자비로운 마음이 물끓듯이 일어나고 있다, 그런 말인데, 에, 이걸 정의하면은 함이 없는 마음 속에 자비심 일으키고, 에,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줄은 무상광, 무상광중 유, 유상신이라. 에, 무상이란 말은 에, 유상의 반대입니다. 에, 상이 없는 것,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 광중 빛 속에도 항상 에, 상신이라, 에, 상이 있는 몸이 거기에 있다. 관세음보살은 어디에 없는 것 같지만은 잘 생각해 보면 우리 주변 어디든지 있다 하는 걸 아마 이렇게 상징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모양 없는 광명 속에서 모습을 보이시네, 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다음도 읽어봅니다. 욕식자안 진경계라. 에, 욕이란 말은 뭐뭐를 하려 하려는가 하는 에, 이런 에, 말입니다. 식은 에, 알고자 한다. 식, 알식자입니다. 그래서 알고자 하는가 그런 뜻이고요. 욕식이. 자안은 자비로운 얼굴이고, 진경계는 참된 경계, 참된 관세음보살의 경계와 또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얼굴을 그대가 알고자 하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부처님의 참된 경지 알고 싶은가, 관세음보살님의 참된 경지 알고 싶은가, 그런 뜻입니다. 에, 그러면 다음 줄도 읽어봅니다. 낙화제조 일반춘이라. 낙화는 꽃이 지고, 제조는 제는 지, 에, 지적일 제자입니다. 조는 세조자고요. 일반춘은 에, 보통 일반의 봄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처님의 경계는 어디에 딴 데 있는 것이 아니고 꽃이 지고 새가 우는 이런 봄, 일반적인 이 봄 속에 있다, 아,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그런 부처님의 경계는 바로 꽃지고 새우는 봄, 봄 속에 있나니라, 에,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이 글은 천수경 속에 나오는 말입니다. 에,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함이 없는 마음 속에 자비심 일으키고 모양 없는 광명 속에서 모습을 보이시네. 부처님의 참된 경지 알고 싶은가? 바로 꽃지고 새우는 봄소식이라네. 에, 이 시간에는 계룡산 갑사 관음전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